숨기다. 클리프토, 고전 헬라로 가보면 비밀로 하다. 지금 하나님이 비밀로 했어요. 주의 종하고만. 그럼 너무 강박하니까 얘기해 주지 말래. 그러니까 빛이 있어도 지금 숨겨주는 거예요. 좋게 숨겨지는 게 아니에요. 사건이 터지고 나면 얘기해 주라는 거예요. 말을 안 들으니까. 예, 기도하면 성도님들 인도해 주기 위해서 탁탁탁탁 주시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가슴에 안 오니까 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 허락해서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으로라도 이렇게 다. 이렇게 허락이 없으면 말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저분이 너무 반감을 많이 사니까 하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저쪽서도 좋다고 가니까 그냥 좋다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숨기우는 거예요. 고전 헬라로 가면 비밀로 하다, 골방, 골방으로 들어가다, 지하실로 들어가다, 은밀한 구석으로 가다. 그래서 시야에서 사라지다. 관심에서 사라지다. 신경을 안 써주다. 뭐 잘 가고 있다는데 잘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신앙 계획을 세워서 목회자를 대적을 하는 거예요. 아, 저도 할 거 다 하고 있습니다. 뭐 아침에 뭐 구약적인 용어로 가정제단도 쌓고요. 그 누가 싸라고 그랬어? 그거 쌌으면 아들을 이삭처럼 바쳤어야지. 쌌으면 쓸데없이 혼자 하는 거예요. 쓸데없이. 그거 안 해도 돼. 그래서 숨기다, 감추다, 숨다, 가리우다. 딱 가려워졌어요. 눈을 가렸어, 하나님이. 눈을 가렸으니까 그분은 못 봐요. 이렇게 가리고 다녀보세요. 안 보이잖아요. 손바닥만 보이지.